화려한 오후 백금자 패션쇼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패션쇼 유민영 디자이너의 패션쇼 여러분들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요. 잠시만 기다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잠시 무대가 정리되는 대로 바로 두 번째 패션쇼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에 앞서 우리 축하 무대가 또 있거든요. 축하 무대 여러분들 기대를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서울문화홍보원에서 주최하는 제15회 서울남산국제문화축제 잠시 후 5분만 기다려주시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또 준비를 해야 되니까요. 여러분 5분만 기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잠시 후 5분 후에 제15회 서울남산국제문화축제 두 번째 패션쇼죠. 유민영 디자이너의 패션쇼, 화려한 패션쇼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인물 사진에서는요, 이런 행사 사진에서는 오토포커싱을 빨리 잡아주는 게 제일 좋아요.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패션쇼에 앞서서 우리 팝페라 가수죠. 팝페라 아티스트 아리안 씨의 무대, 그리고 두 번째 무대죠.
빨리빨리 잡아줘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엄청 빨리 잡아요. A9.
트롯 DJ 멀티테이너 가수 나은설 씨의 무대, 그리고 나은설 씨와 함께하는 디자이너 무대가 있습니다.
얘는 눈만 찾아가요. 네, 자동으로 눈을 찾아가. 사람의 눈을 찾아가 버려요, 그냥.
자, 우리 나은설 씨는요, 공연과 함께 윤미영 디자이너의 패션쇼를 같이 한번 올려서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찍기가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행사 사진 찍기는 정말 좋아요. 그래서 그냥 얘도 딱 누르면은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잠시 후 5분만 기다리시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잡아요. 그래서 크게 얼굴 잡잖아요. 나중에 보면은 파란 점으로 해서 눈을 찍어요, 얘가. 그러니까 자동으로 갖다 대버리니까, 그러니까 인물 사진은 눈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눈이 살아야 되고. 그래서 보정할 때도 눈 보정할 때도 정말 잘해야 돼요. 그래서 잘하는 친구들은 정말 눈 보정하고 피부 보정하고 이걸 꼭 생각을 해요. 가볍다고 그러는데 바디만 가벼운 거 렌즈는 무게 똑같아요. 가벼운 게 아니에요. 바디 무게만 좀 빠지는 건데, 여기서 그러면 가면 1호선 타고 뭐 2호선 타고 갔다가 1호선으로 가요? 4호선은 딱 가요? 오, 망방. 나는 여기서는 한번 여기서 신사까지 가서 분당.
네, 여러분 오래 기다렸습니다. 네.
네, 그거 타고 가야 돼.
자, 서울문화홍보원에서 주최하는 제15회 서울남산국제문화축제 윤민영 디자인의 패션쇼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타고 내려서 택시 타고 숙소 가야 돼. 택시비가 6,400원. 차 갖고 올라가니까 주차료, 그다음에 주차 공간.
자, 서울특별시 비영리 민간기관 서울문화홍보원이 주최하고 K브랜드 방송진흥원이 주최하며 주관하며 서울특별시가 후원한 제15회 서울 남산국제문화축제입니다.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이제부터 제2022년 제15회 서울 남산국제문화축제 윤민영 디자이너의 패션쇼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요, 먼저 첫 번째 축하 공연이 있습니다. 달콤하면서 감성적인 음색을 가진 감독과 힐링의 시간을 여러분들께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팝페라 아티스트 아리안 씨의 무대 준비되셨죠? 자, 그러면 아리안 씨의 무대를 한번 같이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리안 씨의 드레스를 특별히 디자인하셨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지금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며 고개 노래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 밤별빛에도 참 어여뻐라 붉은 감정이 빛을 밝히네. 겨울 불꽃이 옷이 앉으고 그 속에 별빛이 그 추위를 견뎌낸 나무의 뿌리가 그 맘으로 푸르다. 푸르게 또 푸르게 수많은 그 기억에 알들게 나를 땅을 떠나가.
감사합니다. 이 아름다운 남산 한옥마을에서 아름다운 여러분들 모시고 아름다운 나라라는 곡 첫 곡으로 들려드렸습니다. 제가 팝페라 가수로 왔기 때문에 첫 곡은 팝페라 곡을 준비해봤고요. 다음 장르는 뮤지컬입니다. 그 중에서도 모차르트라는 작품에 나오는 황금별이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여기서 황금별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루셔야 할 꿈, 소망, 희망을 얘기합니다. 2022년 여러분들이 꿈꾸시는 것 꼭 이루시길 응원하면서 제가 황금별 선물해 드릴게요. 아주 먼 옛날에 한 왕이 아들과 함께 살았다네. 세상을 두려워하면서 늘 왕자 걱정에 잠들 수가 없었지. 성벽을 높이고 문도 굳게 닫았네. 어느 날 바람결에 실려온 그리움 혼자 있는 왕자에게 속삭였네. 우뚝 칠성 빛나는 밤에 하늘을 봐 황금별이 떨어질 거야. 황금별이 떨어질 때면 그 별을 찾아 떠나야 해. 널 기다리는 세상을 향해. 왕은 말하곤 했지. 이 세상은 좌절로 가득 찼다. 넌 여기 남아있어야 해. 널 사랑하기에 지키겠다 하셨네. 성벽을 높이고 문도 굳게 닫았네. 하지만 뛰는 가슴 멈추지 않아. 왕자 성벽 넘어 세상 꿈꾸었네. 저 여길 떠나 저 성벽 넘어 세상을 향해서 여행을 떠나야 해. 엄한 세상 못 사는 이유 그 모든 걸 알고 싶다면 너 혼자 떠나야만 해. 사랑은 구속하지 않는 것, 사랑은 자유롭게 놓아주는 것, 때로는 아픔도 감수해야 해. 사랑은 눈물 그것이 사랑. 그 별이 떨어질 때면 그 별을 찾으러 여행을 떠나야 해. 우뚝 솟아 빛나는 밤에 저 높은 성벽을 넘어서 아무도 가보지 못한 그곳으로 저 세상을 향해서 날아봐 날아올라. 한 별 꼭 찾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곡 한 곡 이후에 멋진 쇼가 이어질 텐데요. 지금까지 좀 함께 자리 지켜주신 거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이렇게 박수 많이 주시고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또 우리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장르는 재즈입니다. Love라는 곡인데요. 오늘 이곳 남산 한옥마을에 오신 여러분들 특별한 분들과 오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작은 요청 하나를 드리고 싶은데요. 1절은 박수로 즐겨주시면 되고요. 2절에서 love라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이렇게 하트를 그려주시거나 엄지와 검지를 교차해서 이렇게 finger 하트 저한테 주셔도 좋고요. 옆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께 주셔도 좋습니다. 사랑 표현하는 시간 가지면서 인사드리고 계속해서 윤민영 씨의 디자이너 패션쇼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Oh, it's for the way you look at me. Oh, it's for the only one I see. She is very, very extraordinary. It's even more than anyone that you adore. Your love is all that I can give to you. Love is more than just a game for two. Two in love you make it. Take my heart, but please don't break it. Love was mine for me and you. 자, 들으셨죠? 이렇게 다 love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나오는 곡입니다. 이 단어가 나올 때마다 어떻게 한다고요?
이렇게 그려주시거나 이렇게 핀 것 같아 주실 건데요. 우리 연습 한번 해볼까요? 엄지와 검지를 교차해서, 네, 맞아요. 이렇게 핀 것 같은 우리 어린이 친구처럼 이렇게 해주셔도 좋고요. 마음껏 사랑 표현 한번 해보겠습니다. Oh, oh, it's for the way you look at me, and oh, it's for the only one I see. It's so very, very extraordinary. It's even more than. 자, 잘 들어주세요. You are the can love is more than I'm gonna give to you. Our love is more than just a game for two. Two in love can make it. Take my heart, but please don't break it. Love was mine for me and you. I'm telling you, love is mine for me and you. 자, 마지막이에요. Don't you know my love is mine for me and you. 감사합니다.
네, 팝페라 아티스트 아리안 씨의 무대였습니다.